어, 우선은 애들한테 핸드폰이나 컴퓨터 게임 너무 많이 하라고 잔소리도 하지만 어, 그것도 한계가 있어서 아빠랑 차라리 대결하는 것처럼 카트 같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같이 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음, 집에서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작은 장난감 같은 걸로 아빠랑 같이 놀고 있어요.
어, 저는 원래 또 육아휴직도 썼어요. 아, 일 년 동안 최근에 육아휴직도 썼었고, 집에서보다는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아이하고 이제 뭐 이제 뭐지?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데에서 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아이도 어느 정도 크다 보니까 놀이하는 데도 이제 본인이 이제 싫증도 많이 내고 해서 요즘은 텔레비나 유튜브나 이런 쪽으로 다 조금 치우치는데, 저도 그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학교 갔다 오면 전지 그단한 거 사가지고 물감놀이 한 번씩 찍기놀이 한 번씩 해요.
일단은 저희 애들이 원하는 거 위주로 일단은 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뭐 장난감들이라든지 일단 집에 그동안 사다 놓은 거 그걸 토대로 해서 애들이 원하는 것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단 집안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해 가지고 예를 들면 뭐 종이컵이랄지 뭐 고무줄이랄지 이런 것들 위해서 어, 아이들과 많이 놀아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어, 또 하나가 이제 그래도 애들이 좋아하는 게 일단 책이더라고요. 아, 책장에서 책 가지고 오면은 최대한 어, 성우로 변신해 가지고 아이들이 흥미를 갖고 재밌게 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재밌게 읽어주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아직까지 한국 사회가 아빠라는 그 역할이 가장의 역할이 많다 보니까 어, 회사에서나 우리가 또 가정을 위해서 또 경제적인 면을 부담해야 되는 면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육아에 어, 소홀한 면이 있는데, 그래도 옛날보다는 아직까지 이 아빠들이 많이 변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육아 참여율이 그래도 예전 우리의 아빠, 아버지 시대보다는 많이 변해서 그래도 아버지들을 또, 또 육아, 육아에 적극적으로, 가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솔직히 역할 분담을 한다면 비율적으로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와이프들이 조금 고생을 많이 하는 건 맞는데, 이게 솔직히 아이가 엄마 혼자서 독단적으로 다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그 남자분들도 이제 같이 많이 참석을 해야 되는 게 맞고, 그게 도와준다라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어, 저는 그런 생각 갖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좀 잘 안 되는 거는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예.
참여율이 조금 낮긴 낮은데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어요.
제 주위에도 봐도 아이들이랑 같이 노는 아빠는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다행으로 저희 아이 아빠가 애랑 참 잘 놀아줘서 코로나 있기 전에는 밖에서 운동장이나 이런 데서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많이 놀다가 요즘은 집안에만 있어서 조금 덜 놀아주는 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나마 아빠는 잘 놀아줘서 다행인데 주위에는 많이 엄마들이 불만이 있더라고요. 같이 안 놀아준다고. 다 같이 좀 놀아줬으면 하는 엄마 바람이 아주 크죠.
<laughs> 그쵸.
네.
네.
사실 아버지와 애기들이라 하면 옛날부터 아버지와 애기들은 약간의 거리감이 있었죠. 좀 아버지의 약간 가부장적인 태도, 뭐 약간 꼰대란 그런 소리도 많이 듣지만 그로 인해서 뭐 자식까지 이래 대물림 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까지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적극 권장하고요. 솔직히 남편분들이나 아빠분들이 놀아주고 싶어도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힘들지 않았겠나 싶은데, 뭐 이런 교육 차원에서 이제 괜찮은 아이템들이 있다라면 많이 공유도 하고 싶고, 뭐 이제 저희도 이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아이한테 조금 더 테레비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유익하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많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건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코로나 십구로 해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애들부터 시작해가 어른까지 집에 있다 보니까 많이 답답해하고, 또 사실 어디 뭐 마땅히 뭐 놀이동산이나 이런 데 가더라도 뭐 놀이 문화를 접하기는 많이 좀 힘든 상황, 제재도 많이 가하고. 근데 이 파파랜드처럼 이렇게 가정에서 쉽게 아빠와 엄마랑 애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이런 게 있으면 참 좋은 겁니다.
아주 좋게 생각해요. 엄마가 놀아주는 데는 한계가 있고 특히 저희 제 아이 같은 경우에 아들이라서 엄마보다는 아빠랑 몸으로 노는 걸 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빠랑 놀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엄마랑 틀려서.
아.
밖에서 노는 건 좀 많기는 한데 뭐 몸으로 놀면 되는데 집안에서 아빠랑 놀 수 있는 환경이 뭐 이 교구나 뭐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 개발해 주시는 파파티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빠들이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해서 참 좋은 것 같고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이게 평범한 가장이라고 하면은, 평범한 가장이라고 하면은 아이들하고 늘 어떤 걸 놀아야 될지 고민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뭐 찾아보기도 하고 웹도 찾아보기도 하는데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그 카드들이나 또 뭐 홈에서 놀 수 있는 키트들이, 아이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키트들이 나온다면은 좋은 것 같아요. 아빠로서 또 그만큼 고민해야 할 부분들도 줄어들어서 아이들과 놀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게 이제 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제 꾸준히 업데이트가 되어서 나오면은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Uh, I am from Pennsylvania in the United States. I'm a teacher out at the Daegu Gyeongbuk English Village. Uh, no, but I hope to have children in the future someday. Playing with children, uh, you can have tons of different fun at home playing with children.
Two children.
You can, uh, I don't know, play with them on the floor with some different toys or uh, teach them many different things.
Mm. Yes.
I don't know. I'm not a father yet. You know much more than I do. Uh, I think it would be very fun.
Uh, what do you think to play?
It would be very exciting and very.
Yeah.
It's good for your body. I play sports, so like uh, playing uh, with your body and moving your body would be great, especially if you could do it in your house at home.
Oh, you are yes. Uh, mm, yeah.
Yeah, it's great. For all the children at home, just keep listening to your parents, wear your mask, wash your hands, and keep fighting. We will beat this. Fighting!